이 녀석도 베스트네. 어제까지는 살이 좀 덜 붙었었는데 오늘 보니까 살이 많이 붙었네. 아직까지 손바닥만 해주려고 하면 멀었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잘 나왔죠? 뭐 실한 녀석 한번 보자. 몇 분지까지 하려면, 자, 1분지, 2분지, 3분지, 4분지, 자, 5, 6, 7, 7분지에서 이제 8분지로 넘어가는 순간이네요. 7분지까지도 꽃이 다 맺혔어요. 꽃이 다 맺히고 곧 착과가 되겠죠. 보니까 아직까지는 영양분이 충분한지 낙과되는 것도 없어요. 낙과되면은 바닥이 많이 떨어져 있을 건데 제가 싹 치운 건 아니고 <laughs> 진짜로.